안녕하십니까. 예보관 김태수입니다. 현재 남부지방에 많은 비를 내렸던 저기압은 동해상으로 빠져나가고 서쪽에서는 고기압이 점차 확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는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발해만 북서쪽에서 확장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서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이어서 내일은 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 영향을 점차 받게 되겠으므로 전국이 차차 흐려서 새벽에 전라남북도 서해안지방부터 비가 시작되어 오전에는 충청 이남지방으로 비가 확대가 되겠습니다. 한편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 영서지방에서는 내일 아침부터 낮 사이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번 비는 모레 새벽에 충청지방부터 개기 시작하여 남부지방은 모레 오전에 그치겠습니다. 특히 내일 밤에서 모레 아침 사이에는 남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돌풍과 천둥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30mm 이상의 강한 비와 함께 100mm 이상의 많은 비가 예상되니 산사태와 축대 붕괴 등 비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동해 먼바다에서는 내일 오전까지 물결이 높게 일겠고 서해와 남해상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